시메트라 가겠습니다. 시메트라 같은 씨씨죠? 어, 봐주실 거예요. 같은 씨씨라. 하나 둘 셋 출발! 자, 시메트라의 실수를 만회할 기회입니다. 자, 그렇죠. 순간이동기를 이용해서 와! 와! 통과해요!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엉뚱한 실험 영상은 바로바로 이번에 신캐 시그마를 이용한 엄청난 실험인데요. 이번에는 다리 지나가기 컨텐츠가 아니라 터널 지나가기가 <laughs> 되겠습니다. 모든 영웅으로 터널을 지나갈 건데요. 어떤 식으로 지나가냐, 열한 명의 시그마가 좌클릭을 누를 거예요. 자, 다같이 좌클릭 눌러보세요. 꼭 좌클릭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와! 터널 안에 좌클릭이 이렇게 완전 판을 칩니다. 여기 사이를 이제 모든 영웅으로 지나갈 건데요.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한조의 관례화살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모든 영웅으로 진행할 거라 영웅마다 판마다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점 알아두시고 그런 오차 생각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전에 잠깐 말씀드리자면 투사체 속도는 오백 퍼센트예요. 투사체 속도 다섯 배 시그마 좌클릭 피하기 가겠습니다. 디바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영웅들의 스킬과 궁극기를 이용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모두 준비해주시고, 와, 이거 기대되는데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통과! 과연 디바의 운명은? 자, 매트리스를 이용해서 모두 다 먹고 삼켜서 들어와서 통과! 매트리스 없이 그냥 시프트로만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디바 매트리스 없이 시프트로만 통과가. 오어어어 아!
아,
아! 송하나 보겠습니다. Go! 송하나 그냥 한번 보자. 출발! 자, 송하나 <laughs> 송하나 <laughs> 어, 서비스로 그냥 한번 보고 싶었어요, 송하나.
아이고, 어, 어디 갔어? 보지도 못했네.
<laughs> 자, 개인적으로 라인하르트 진짜 기대되거든요. 라인하르트는 시프트 또는 라인하르트의 방패를 이용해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지나가실지. 갑니다. Go! 일단은 라인하르트 기본적으로 방벽을 들고 들어가서, 오! 방벽 체력이, 자, 다는 순간 딱! 와! 좀 보기가 어려운 것 같아서 시그마를 투명화로 설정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좌클릭은 그대로 나갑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출발! 레킹볼 출발하겠습니다. 불핀 상태로 출발해서 자, 좌클릭과 이 스킬을 이용해서 모두 다 했지만 와, 이게 생각보다 많이 세네. 데미지 늘린 거 아니거든요? 근데 열한 명이서 이렇게 때리니까 와, 미쳤네. 진짜 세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로드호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로드호그.
오, 오,
자, 로드호그. 와, 여기쯤에서 실패. 이번에는 오리사 시프트와 방벽 등등 다 보겠습니다. Go. 자, 우마님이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 것인지. 방벽을 쓰고 시프트를 이용해서 들어가 보지만 로드호그보다 못 갔어요.
어이구, 아이고.
없지 카트.
자, 여러분들 드디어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지 않는 수비적인 궁극기가 나와서 쓸 수 있는 궁극기가 나왔습니다. 윈스턴 궁극기와 시프트와 이 스킬을 이용해서 한번 여기를 통과해보도록 할게요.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윈스턴 과연 어떤 식으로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 궁극기를 써서 통과! 와, 윈스턴 통과!
와, 윈스턴 통과했어요. 자리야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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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방벽을 이용해서 가보지만 와, 이거 최악의 기록 같은데 여기? 너무 입구 컷인데? 자리야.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시그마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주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과연 시그마는 어떤 식으로 통과를 할 것인지. 방벽과 그렇죠. 와, 이 스킬, 어, 시프트를 생각 못했네. 어, 시프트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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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Oh my god.
코너링 쪽에서 죽었지만, 아, 코너링보단 많이 왔다. 코너 하는 부분에서 많이 왔고, 그 다음에 계단 쪽에서 죽었네요. 와, 딜러, 딜러 차례입니다. 과연 딜러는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자, 바로 갈게요. 출발. 자, 겐지 튕겨내기를 이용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겐지 튕겨내기. 와, 통과할 뻔했는데, 근데 아깝다.
아,
자, 이번에는 빡빡이 둠피스트 바로, 아, 죄송합니다. 둠피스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빡빡이. 야, 둠피스트는 궁극기 너무 사기다.
빡빡이 대 빡빡이다.
에이. 어, 근데 그 와중에 맞은 건 뭐야? 언제 맞았어요, 이거? 둠피스트 궁극기가 아니라 시프트 E, 그 다음에 우클릭 등등 다 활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참고로 운바님이 둠피스트 장인분이십니다. 자, 기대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들어갔고, 아, <laughs> 컨트롤 하기도 전에 사망!
야, 진짜.
자, 이번에는 리퍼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리퍼! 리퍼는 이 스킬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통과하고, 그 다음 시프트로, 와우! 자, 이번에는 맥크리 구르기 굴렁쇠 가볼게요. 뭔가 굉장히 슬플 것 같은데 이걸 막막해가지고 본인이 출발도 못하고, 어, 자리야보다 멀리 왔어!
아, 어, 빨리.
자리야보다 멀리 왔어! 메이 개인적으로 재밌을 것 같거든요. 메이코 패스. 자, 하나 둘 셋. 자, 과연 메이 이 스킬로 일단 벽을 막고, 와, 이거 바로 부셔지는 거 뭐야?
오,
와, 미쳤다. 어, 그래도 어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이거 여기서 어떡할 거야?
아! 그래도 자리야보다는 많이 길게 갔네요. 맥크리보다 많이 길었고요. 자리야 도대체 언제쯤 꼴찌 면할 수 있을 것인지. 이번에는 바스티온 가겠습니다.
염패주.
근데 바스티온도 은근 약하거든? 말 자리야의, 아, 자리야의 기록을, 와, 계단에서 죽었어요. 계단에서. <laughs>
딜러계 자리하다.
뚜벅이 나왔습니다. 솔저 뚜벅이. 자, 솔저 시프트와 E 스킬을 이용해서 자리야의 기록, 그 다음 바스티온의 기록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지. 하나 둘 셋 출발. 자, 시프트와 그 다음에 아, 생체 치료팩을 깔기도 전에 계단에서 사망.
뭐야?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솜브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솜브라의 최고 기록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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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
뭐야?
자, 이번에는 시메트라 가겠습니다. 시메트라 같은 씨씨죠? 어, 봐주실 거예요. 같은 씨씨라. 하나 둘 셋 출발. 자, 시메트라의 실수를 만회할 기회입니다. 자, 그렇죠. 순간이동기를 이용해서, 와, 와, 통과래요. 통과. 와, 어, 너무 아까워. 와, 미쳤어. 일단 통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통과입니다. 미쳤다. 와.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애쉬인데 애쉬는 밥이라도 통과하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밥 준비해주시고 하나 둘 셋 출발. 밥은 과연 통과할 수 있을 것이. 밥 소환했고요. 저기 통과.
어, 어, 뭐야?
오, 밥 그래도 저기까지 갔다. 저기까지 갔다. 여기까지 갔다. 아니, 밥 여기까지 갔다 그래도.
야, 나쁘지 않은데?
자, 이번에는 위도우메이커 가겠습니다. 위도우메이커 준비해주시고 <laughs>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위도우메이커의 스킬을 이용해.
어디 갔어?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기회 줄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기회 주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위도우메이커 한 번 더 기회. <laughs> 자, 한 번 더 기회. 과연 위도우메이커. 오! 어 뭐야!
오!
와, 이게
뭐야?
오, 뭐야?
오! 여러분들 이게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부 오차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
그냥 재미로 많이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크랫 바로 가겠습니다. 정크랫 일단 먼저 타이어 볼까요? 타이어 가겠습니다. 출발! 타이어 출발했고요. 과연 타이어는 아, <laughs> 입구 컷. 바로 정크랫 출발하실게요.
깨졌어.
바로 정크랫 출발하시겠습니다. 자, 정크랫 출발해서 아, 계단에서 사망.
아이고, 그래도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토르비욘, 우리들의 귀염이 토르비욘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토르비욘의 귀여운 모습 보고 가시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아이 키
하나 둘 셋 출발! 자, 토르비욘은 궁극기와 이스킬을 궁극기 안 써도 되고요. 자, 그래도 위도우메이커보다 많이 왔어요. 자리아보다 많이 왔어요.
그래도 키가 작아서 쉽게 가오네.
<laughs> 어, 그... 자, 이번에는 트레이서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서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여기에 두고 진행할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트레이서 과연 들어올 수 있을 것이. 와우! 와우!
오!
와우!
뭐가 지나 뭐가 뭐가 지나 지나갔는데?
와, 요건 진짜 느린 화면으로 봐야 된다. 편집자님 도와주세요.
과연 들어올 수 있을 것이. 와! 와!
개인적으로 트레이서는 당연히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 아쉽게 코너링 쪽에서 사망했습니다. 이게 코너링 쪽이 진짜 어려워. 코너링 쪽이.
음.
다음은 파라인데요. 파라 안녕히 가세요.
파라.
출발.
파라.
날, 날 수가 없어.
아, 아, <laughs> 시체 매너
아.
아.
따위 없는 올 것이 왔습니다. 한 주거든요. 뚜깝 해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뚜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한조.
한 주. <laughs>
엎드려 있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힐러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과연 저 코너링, 마의 코너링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지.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출발했고요. 궁극기를 사용해서 벽타기를 이용해서
수 있냐? 오!
오, 뭐야?
오, 벽타기! 와, 뭐야!
오오오오오!
오,
오! 같이요, 같이요. 와, 여러분 슬퍼요.
야.
메르시 출발.
아, 메르시.
아, 아,
아,
영웅은 죽지 않아!
아,
아.
아, 자기가 죽었어.
아. 모이라 진짜 궁금해. 이 구슬 던지고 시프트 쓰고 들어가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출발! 자, 구슬을 던져주고 시프트로 들어가서 자, 자, 궁극기까지 쓰고.
어, 뭐야?
와, 컨트롤 미쳤어! 컨트롤 미쳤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와, 진짜 코너링, 코너링에서 죽을 뻔했는데 컨트롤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살았습니다.
아, 이거 탱커보다 힐러가 더 잘 통과하는데?
와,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힐러 지금 루시우, 그러니까 루시우 모이라, 와, 미쳤는데요?
왜? 지금 힐러만 지금 두 명.
자, 바티스트 보겠습니다.
어, 그렇네.
바티스트는 과연 어떻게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보여주실 것인지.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플레이를 굉장히 잘해주시기 때문에 바티스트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렇지만 바티스트는 무적기 밖으로 나가면 끝나요.
잘 가요. 아.
<laughs> 자, 이번에는 브리기테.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는 테섭이라서 브리기테의 방벽은 방벽이 아닌 널판지 체력 이백입니다. <laughs> 여기 앞에 있는 상자 보이시나요? 이거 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궁까지 써보지만 지금 막막하죠? 네, 막막하죠. 그래도 들어가셔야 됩니다.
뭐다, 뭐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타이밍을 맞춰서 방벽을 이용해서, 아.
의림 늪제. 그치, 그치. 컷.
아.
자, 하나는 혹시 모릅니다. 궁극기도 있고 자일도 있고요.
아나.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어? 어?
와, 그래도 힐러 아니, 아나치고 많이 왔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나치고 많이 왔어. 어.
여러분, 이렇게 좋은 힐러 하세요?
젠야타는 뭐 볼 거 없이 그냥 빠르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젠야타. 젠야타는 여유롭죠.
아, 추워.
한 바퀴 찍고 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왕복도 가능해요.
아.
젠야타는 <laughs> 왕복도 가능해요.
이야.
<laughs> 아, 왕복은 안돼. <laughs> 자, 젠야타는 쉽게 통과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엉뚱한 실험 영상 터널 지나가기 컨텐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생각보다 지나간 영웅들이 어 이거 좀 신기했어요. 그쵸? 어 많은 분들이 지나갔긴 했지만 좀
맞아요. 좀 많았어.
네네.
신기했어요. 끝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세보다 지금까지 기발한 컨텐츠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바이.
빠빠.
안녕.